안녕하세요. 주식훈련소입니다. 오늘은 6월 5일 월요일이고 현재 시각은 오후 5시 40분입니다. 이제 제 채널을 꾸준히 이제 라이브 때도 오시고 하는 분도 계시고요. 하신데 제가 이제 오늘 장 마감 후에 라이브를 잠깐 켰는데 끝나고 나서 영상을 그냥 지웠어요. 예, 별로 이렇게 중요한 얘기도 아니고 녹화 영상으로 깔끔하게 그냥 올리고 끝내려고 합니다. 이제 뭐 시장이 장이 좋다거나 아니면 뭐 장이 정말 심각하다거나 이런 날에는 제가 이제 장 끝나고 나서 라이브를 켜가지고 아, 이런 거 이런 거 좋아 보인다, 뭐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하자 이런 얘기를 하겠는데, 그런 게 아니라면은 이제 라이브를 못 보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녹화를 해서 올리는 걸 좀 위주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일당을 챙겼습니다. 예, 일당을 챙겼고 거래 금액 대비 수익률은 극히 낮았는데 뭐 그 이유는 이따가 좀 설명을 드리고 이제 20만원 좀 넘게 챙겼고요. 이제 오늘 장이 좀 심심했죠. 예. 그 이유는 일단 시장이 계속 상승을 했잖아요. 뭐 코스닥은 실제로 뭐 지금 코스피 오르는 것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올랐다가 급락이 나오면서 지수가 올라올 때마다 이제 경계심이 좀 강해요. 개인 투자자들이. 아, 언제 또 이제 신용이랑 뭐 미수 이런 거 많이 쓰고 레버리지 늘어나면은 아, 또 외국인 기관이 뭐 엄청 팔지 않을까 하면서 좀 경계심이 있는 것 같고, 특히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 대형주만 오르면서 뭐 외국인 기관이 그것만 사서 올리잖아요. 그리고 가는 애들만 가고 중소형주 꿈쩍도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장이 오르는데 내 계좌는 별로 달라지는 거 없고 시장이 오르는 게 그냥 피곤한 거예요. 예. 그래서 좀 그런 게 있다. 특히 이제 우리나라는 좀 그런 상황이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그래도 오릅니다. 물론 빅테크가 이제 훨씬 많이 오르지만, 그래서 미국도 비슷할 것 같아요. 이제 뭐 추격 매수 하시고 뭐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이야 즐겁지만, 지금의 이 상승이 차익 실현 욕구도 점점 강해지고 이제 어디까지 오르나 계속 보게 돼요. 사람 심리가. 더 올라갔으면 하니까. 그래서 이제 급등에 대해서 이제 사람이 피로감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익 실현 욕구도 강해지고 실제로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거고, 그런 상황이다, 전체적으로 시장이. 그리고 제가 이제 어제 말씀을 드렸지만 부채한도 상향 이후에 이제 미국이 채권을 발행을 할 텐데, 그랬을 때 또 유동성이 어느 정도 단기적으로 흡수가 될 수 있고, 또 중국의 채권 문제 이런 것도 얘기를 했었죠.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특히나 우리나라는 목요일에 선물 옵션 동시 만기가 예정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더더욱 더 조심을 해야 된다. 실제로 선물 거래는 지금 활발합니다. 만기 얼마 안 남았고, 이제 선물과 옵션 시장에서 이제 수익률 싸움을 하고 있는 거죠. 어디 만기에 어디에 결제시켜야 최대 수익을 내는지 그걸 가지고 이제 외국인 기관 개인이 싸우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코스닥 거래대금 보면 오늘 이제 6조 8천억 원이에요. 처참하죠. 계속 감소 추세에 있다. 그리고 코스피는 이제 8조인데 얘도 감소 추세에 있는데, 얘는 그나마 코스닥보다 많은 이유는 선물옵션 동시 만기가 있기 때문에 코스피 200 종목들이 프로그래밍 알고리즘에 의해서 계속 사고팔고 합니다. 선물이 비싸면 선물을 팔고 현물을 사고, 이제 현물이 비싸면 현물 팔고 선물 사고, 이런 차익 거래가 계속 이루어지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번 주는 좀 심심할 것 같다. 목요일날 만기 끝나고 나면 금요일인데, 금요일은 보통 또 장이 별로 안 좋잖아요. 또 주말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불확실성의 문제 때문에. 그래서 이번 주는 좀 심심할 것 같으니까 무리해서 매매하지 마시고, 오전장에 장 초반에 수익이 좀 의외로 크게 났다 그러면 그거 그냥 좀 지키시고 장 마감 때까지 그냥 관망하다가 정말 강한 주도주가 있다거나 이럴 때 매매하실 수 있고, 이제 장 막판에 좀 주가가 많이 내려온 종목이 있다 그러면 종가 베팅 정도 해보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좀 그런 식으로 할 거고요. 그래서 좀 조심하자. 오늘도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요. 그래서 이 20 몇만 원 챙긴 그 매매 내역에 대해서 좀 공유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제가 스윙으로 관심 있어 하는 종목들 실제로 들고 있는 거 있고 매매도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움직였던 종목들이 있는데 이거 굳이 언급 안 하겠습니다.
지나고 나면 사실 다 말할 수 있어요. 누구나. 특징주 뽑아가지고 정리하고 이 섹터가 이 테마가 좋았다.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 이제 그거를 이 종목들, 이 섹터를 바라보는 거는 이제 개개인의 실력입니다. 이게 더 갈 것 같다, 이게 조정이 나올 것 같다, 내일 좀 매매할 자리가 있겠다, 그거는 이제 개개인의 실력이고, 저는 이쪽을 아예 안 봤어요. 예. 대부분 이제 코스닥 종목들인데 수급이 아까도 말했지만 코스피 200 위주로 수급이 집중되기 때문에 얘들 올라봤자 얼마나 오르겠는가 이런 <laughs> 관점이라서 실제로도 장 초반에 반짝하고 다 죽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매매한 종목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수익이 가장 많이 난 건 대한제당입니다. 이거를 제가 실제로 모아갖고 장대 양봉이 하나 나올 것 같았는데, 그래서 지금의 위치가 여기랑 좀 비슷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고점을 더 높여서 종가를 이제 위에서 마감시켰는데, 이제 이평도 21선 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어쨌거나 21선 위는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종가는 괜찮게 마감을 했고, 오늘 또 시세도 줘가지고 앞전 매물대를 좀 잘 소화를 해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 부분이요. 제가 이제 이거를 좀 기다리고 팔아야 되는데, 장이 좀 비실비실하기도 했고, 갈 거는 보였습니다. 갈 거는 같았는데 이제 목 참은 것도 있고, 제가 이제 내일 또 쉬잖아요. 그래서 얘가 오늘 그냥 이렇게 종가 관리하면서 그냥 여기서 횡보할 수도 있겠다 이런 시나리오도 있었고요. 제가 오늘 별로 욕심이 없어서 밥 먹으러 일찍 나갔습니다. 밖에 보통 이제 집 근처에서 끼니를 해결하는데 오늘은 좀 차 타고 어디 가가지고 좀 사 먹느라고 이걸 빨리 팔고 나갔더니, 그래서 이제 거의 이제 식당 도착해서 보니까 그냥 이 정도 시간대였어요. 그래서 좀 <laughs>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 잘 팔았으면 오늘 한 60만 원 정도 수익 나지 않았을까 싶네요. 물량도 그래도 꽤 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아쉽지만 제 관점이 그래도 맞았다. 근데 제 관점과 약간 다르게 흘러갔던 점은 이 상승의 각도가 너무 완만해서 이게 좀 아쉬웠다. 전 이 구간에서 바로 한번 빨리 올려주고 얘가 이제 왔다 갔다 하면 이제 20%대 상승 종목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그림을 그려봤는데, 그래서 이제 오늘 그런 움직임까지는 안 남았던 게 좀 아쉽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서 5장에 이 하락은 제 경험상 제 보니까 여기서 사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좀 수익 짧게 짧게 먹을 구간이 있었겠지만, 그래서 여기서 샀으면 좀 평단이 안 좋았겠죠? 그래서 2시 이후에 여기서 좀 사고 여기서 조금 팔아서 물량을 조금만 들고 있습니다. 많이 안 들고 있고, 그렇게 해서 매매를 끝냈어요. 대한제당은. 그 다음에 이제 누보인데, 누보는 얘도 이제, 누보는 이제 앞전에서 좀 높게 잡은 물량이 있어가지고 여기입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서 좀 평단이 많이 안 좋았는데, 근데 이제 오늘 밑에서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약수익 구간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매도를 하고 그다음에 다시 여기서 조금씩 모아가는 식으로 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얘는 이제 대한제당보다는 더 많이 들고 있는데, 이제 중요한 자리들은 이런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좀 빠질 가능성도 있어서 무리하게 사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밤에 미장이, 그리고 내일도 미국장은 열리니까, 그래서 오늘이나 내일쯤에 미장이 큰 하락이 나온다면 또 얘가 대장으로 치고 갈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 얘가 한번 갈 때 20%씩 쏴주는 애기 때문에 또 기대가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양지사. 양지사는 지금 이제 물량을 다 못 팔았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좀 약간 고점에 미리 들어간 물량이 있어가지고 이 평단이 지금 아직 멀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현금으로 조금 조금씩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앞에 거 물량과 그냥 평단이 이제 가까워지는 그런 식으로, 가격이 좀 비싸더라도 계속 사긴 해가지고 앞에 거 물량이랑 이거 물량 합치면 평단이 좀이라도 좀 낮아지는 그런 식으로, 어쨌거나 지금 움직임이 얘가 이제 저점을 높여가는 형태가 나왔잖아요. 이제 앞전 거래일이랑 오늘 해가지고 오늘 또 5일선 위에 안착도 했고, 그래서 이럴 때 종가에 좀 더 사고 그래도 되긴 하는데, 다른 종목들도 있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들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위에 이제 이평들이 있는데 요거를 이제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나온다면 또 얘도 이제 끼가 있죠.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지수가 하락할 때 또 빛을 발하는 종목이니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송홀딩스인데요. 신송홀딩스도 오늘 좀 샀어요. 예, 여기서도 한 몇만 원 수익이 났는데 얘도 이제 걔도 좀 모으고 있고, 얘도 좀 여기서 좀 물리면서 들어가는 물량이 있어가지고 얘도 지금 손실 중인데요. 여기서 좀 많이 샀어요. 제가 바로 갈 줄 알고. 근데 이제 그런 움직임이 아니고, 좀 얘도 이 부분? 이 부분 박스에서 좀 시간을 더 보낼 수도 있겠다. 그래서 좀 천천히 모아야 될 수도 있고, 근데 이제 뭐 개미들이 이런 생각을 하면 또 세력 형님들은 또 급하게 올리기도 하니까 뭐 반반인 것 같아요. 뭔가 뭐 예측하기보다는 그냥 일단 좀 물리면서 물량을 좀 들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4개 종목 말씀을 드렸고, 걸어놨는데 뭐 안 사지겠죠. 뭐 취소하죠, 뭐 이거 취소하고. 그래서 일단 종목별 실현손익으로 일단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갤럭시아 머니트라던가 한화 갤러리가 있는데, 또 이제 이런 건 뭐 별로 의미 없는 거고요. 주력은 4개 종목을 건드렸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이제 목표 수익이 1,000만 원인데, 될까요? 과연? <laughs> 장이 좀 안 따라줄 것 같아서, 이번 달은 정말 실력 있는 분들만 좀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래도 한 중순쯤 넘어가면은 좋아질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섣부른 예측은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고, 잘 쉬시고, 지금 뭐 시간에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는데, 이런 거 너무 욕심내서 추격 매수 하지 마시고, 뭐 시외는 어차피 거래량 너무 적어요. 예, 장난질도 많이 하니까 좀 천천히 이성적으로 좀 디테일하게 좀 판단을 하셔가지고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